맞춤법 빌런의 맞춤법 이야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맞춤법 빌런 마빌입니다. 오늘은 제가 채널 개설 초기 단계부터 기획했던 맞춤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뭐뭐에요 대 뭐뭐예요인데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헷갈리는 맞춤법 중 하나라고 생각해서 반드시 다루어야 할 주제라고 생각했습니다. 혹시 에이, 이게 뭐가 헷갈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렇다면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퀴즈를 풀어보세요. 네, 다들 풀어보셨나요? 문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은근히 헷갈리지 않나요? 우선 일 번부터 보면 이건 짜장면이에요가, 저건 난자완스예요가 맞습니다. 이 번은 철종이라는 친구를 소개할 때 쓰는 말이겠네요. 이쪽은 제 친구 철종이에요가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번에서 미안하다고 하는 말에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가 맞습니다. 왜 에요와 예요가 하나로 고정되지 않고 이렇게 바뀌는 것일까요? 이럴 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더 이상 에요와 예요는 헷갈리지 않을 수 있는데요. 맞춤법이 혼미해지시는 분들을 위한 원샷 원킬 정리 지금 시작합니다. 참고로 진짜 진짜 꿀팁이 후반부에 등장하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까 냈던 문제는 사실 마빌이가 설명하려던 순서대로 나와 있었는데요. 일 번 문제는 에요와 예요의 기본 원칙에 대한 것이었고 이 번과 삼 번은 예외 상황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사실 이 중에서 대다수로 쓰이는 건 기본 원칙이기 때문에 우선 기본 원칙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몰라서 아무렇게나 쓰는 일은 없어지는 거예요. 기본 원칙을 설명하기 전 우선 대원칙이 있는데요. 이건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대원칙에서 뭐뭐이에요의 줄임말은 뭐뭐예요인데요. 즉 다시 말하자면 이에요와 예요는 바꿔 쓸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기본 원칙에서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다면 뭐뭐에요나 뭐뭐이에요를 씁니다. 반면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없다면 뒤에 뭐뭐예요를 쓰는 것이 맞습니다. 연습을 해볼까요? 먼저 짜장면, 짬뽕, 천만은 모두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죠.
그렇다면 짜장면이에요? 짬뽕이에요? 천만에요가 맞겠네요. 참고로 천만이에요는 어색하니까 바로 천만에요가 오는 게 맞겠죠? 두 번째로 난자완스, 가위, 할 거의 마지막 글자에는 받침이 없네요. 그러니까 예요가 오는 게 맞겠죠? 그렇다면 난자완스 예요, 가위 예요, 할 거 예요가 맞습니다. 단 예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름의 경우입니다. 이름의 경우는 마지막 글자의 받침 유무 상관없이 뭐뭐 예요를 사용하게 됩니다. 예시를 볼까요? 미니예요, 영수예요, 진구예요처럼 모두 이름 뒤에는 예요를 사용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이름 뒤인데요. 철현이, 영민이, 경순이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름 뒤에는 무조건 예요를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철현이에요, 영민이에요, 경순이에요가 맞습니다. 왜 이렇게 쓰는 걸까요? 이유는 받침이 있는 이름의 경우 뒤에 이가 붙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우리는 철현이를 부를 때 철현이는 처럼 뒤에 이를 붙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철현이 뒤에 이에요가 붙을 때 이가 두 번 나오게 되니까 뒤에 이에요를 줄여서 예요로 만들고 이걸 철현이에요로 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외는 특수한 경우인데요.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은 문법책에도 인터넷에도 제대로 정리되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제가 한 번에 정리했습니다. 우선 아니 뒤에는 무조건 에요가 옵니다. 그래서 아니에요로 쓰이게 됩니다. 다음으로 어디 뒤에는 에요와 예요가 둘 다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각각 쓰이는 경우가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 거기 밥 있다 라고 A가 말했을 때 B가 그 밥의 위치를 알고 싶다면 어디에 혹은 어디에요 로 쓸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때 쓰는 어디에요는 어디에 요가 붙은 형태로 요는 존댓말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라는 사람이 만약 지금 어디에 있어요를 어디에요? 라고 묻고 B가 학교예요 라고 말한다면 이때는 어디예요가 쓰이게 됩니다. 즉 학교예요라는 답변에서 학교 대신 어디가 들어가서 어디예요가 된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에요와 예요의 경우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이걸 삼십 초 컷으로 정리해봅시다. 우선 기본 원칙이 있었죠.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는 경우 에요나 이에요를, 받침이 없는 경우 예요를 쓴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예외적 사항이 있다고 했는데요. 이름의 경우 무조건 예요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영미예요나 철현이예요처럼요. 그리고 아주 특수한 경우가 있는데 아니에요에서는 무조건 에요만 쓰고 어디에요와 어디예요는 둘 다 가능하지만 쓰이는 경우는 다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헷갈리거나 모르는 표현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쉽고 재밌게.
모두 맞춤법 빌런이 되어보자.